강호동 씨가 은퇴 선언을 하게 만든 탈세 문제가 연예계를 여전히 뒤흔들고 있습니다. 만나보신 것처럼 이번에는 가수 인순이 씨가 의혹에 휩싸였는데요. 자세한 소식 머니투데이 전형화 기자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강호동 씨가 탈세 문제로 은퇴 선언을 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번엔 인순이 씨가 리스트에 올랐네요.
예, 그렇습니다. 서울지방국세청 조사 사 국은 이천팔 년 어, 인순이가 소득액을 실제보다 적게 신고하는 방법으로 세금, 세금을 탈루한 혐의를 적발하고 거액의 추징금을 부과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네.
인순이 소속사 측은 아, 사실 여부를 확인한 대로 그 해명하겠다는 입장이고요. 일단 전 소속사에서 소득을 줄여서 신고하면서 이런 일이 생긴 것 같지만 아, 자세한 경위를 파악해서 입장을 밝힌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런가 하면 어제 MBC 나는 가수다는 촬영이 예정대로 진행이 됐어요.
예, 인순이는 십구 일이죠. 경기도 일산 MBC 드림센터에서 나는 가수다 녹화를 가졌는데요. 이날 엠비씨는 곳곳에 안전관리팀 직원들을 배치하는 등 보가, 보안에 각별한 신경을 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민감한 상황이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인 것인데요. 특히 이날 녹화에는 조용필이 참여하면서 더욱 보안에 주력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부 취재진과 안전관리팀 직원들 사이에서 마찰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네, 강호동 씨나 kim a joong 씨에 이어서 이번엔 인순이 씨까지 마치 마녀 사냥을 하듯이 한 명씩 여론 재판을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의견들이 있어요.
예, 사실 스타 연예인과 국세청 간의 세금을 둘러싼 줄다리기는 줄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닌데요.
네.
아, 국세청이 세금을, 과징금을 추가를, 부과를 하면 연예인이 이의 신청을 하고 그래서 법적인 분쟁을 겪다가 결국 연예인이 패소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 내야 할 세금을 내지 않는 것은 잘못입니다만 고의적인 탈세와 아, 세금 당국과의 이견으로 인한 과징금 추구, 추징은 다른 문제인 것 같은데요. 더군다나 이런 경우가 이번만이 아닌데도 마치 처음인 것처럼 물어뜯기를 하는 모양새가 마치 마녀사냥 같다는 그 인상을 지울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지난번에 배용준 씨와 관련한 사례 전해주셨는데요. 또 다른 어떤 사례들이 있나요?
아, 배용준 씨 같은 경우는 이천오 년이죠. 종합소득세 이십삼억 원의 그, 아, 이십삼억 원 중, 아, 이십일억 원에 대한 그, 아, 이십일억 원에 대한 취소 소송에서 패소를 했습니다.
네.
아, 지난해 유월에는 최수종 하희라 부부가 아, 서울 반포세무서를 상대로 자신들의 전속계약금을 사업소득으로 보고 아, 종합소득세 일억 오천여만 원을 부과한 처금을 아, 취소해달라고 소송을 냈다가 패소를 했고요. 아, 당시 재판부는 최 씨 부부의 연애활동은 수익을 올릴 목적으로 이뤄진 만큼 소속사로부터 받은 전속계약금은 사업소득에 포-, 포함된다고 판시를 했습니다. 아, 강호동이 세무서 일일 홍보대사였던 점을 들어 지적하는 사람들도 많았는데요. 아, 최수종 부부 역시 국세청 홍보대사였습니다. 아, 과거에는 좀 더 다양한 사례들이 있었고요.
네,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자세히 좀 전해주시죠.
예, 구십팔 년인데요. 김건모 씨하고 신승훈 씨 당시 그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었는데요.
네.
국세청에 의해 나란히 음성 탈루 소득 혐의로 고발이 됐었습니다. 실제 사지 않은 의상을 산 것처럼 백화점 영수증을 모아 허위 증빙 서류를 제출하는 방식으로 세금을 탈루했다는 혐의를 받았는데요. 하지만 검찰이 매니저와 회계사가 꾸민 사안일 뿐 두 사람은 전혀 몰랐다며 무혐의로 처리를 한 바 있습니다. 고 최진실도 이천삼 년 세금 문제에 휘말린 적이 있는데요. 이천 년 종합소득세를 신고하면서 수입 십칠억 원 가운데 이억 사천만 원을 어머니에게 매니저 비용으로 지급한 것을 두고 필요 경비 논란이 일었는데요. 당시 서울 강남세무서는 이중 일억 삼천만 원에 대해 세금을 줄이기 위한 부당 계산이라며 추가를 부과했습니다. 최진실은 일 심에서는 승소를 했지만 결국 이천삼 년 이 심에서는 패소를 했습니다. 이천칠 년에는 고소영도 세금 포탈 혐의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네.
서사연 같은 경우는 세금 포탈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기도 했고요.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내야 할 세금을 안 낸 것은 물론 잘못입니다. 하지만 이번 일이 처음은 아닌데요. 유달리 조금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도 없지 않은 것 같은데요.
예, 지상파 방송사 메인 뉴스에도 이제 소개가 될 정도니까 사회적인 이슈인 것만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이번 기회에 연예인들의 세금 정산 문제가 투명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아, 연예인들의 경우 필요경비 논란이 늘 있는데 이는 연예인과 소속사 각각의 계약 조건이 달라 지금까지는 표준을 만들기가 어려웠기 때문인데요. 이번 기회에 아, 매니지먼트 협회 등 관련 단체에서 표준을 만드는 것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현재 마녀사냥 같은 분위기는 심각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아, 고의적인 탈세자들에 대한 지적이나 청문회에서 들려오는 고위 공직자들의 세금 관련한 문제 등에서는 아, 이만한 비난이 일지는 않았죠. 아, 시간이 지날수록 팩트는 사라지고 가십만 남는다고 할까요? 현재 상황은 마치 연예인들만 탈세를 저지르고 매도당하고 그러면서 다른 문제들은 조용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것이 좀 안타깝습니다.
네, 비난 여론이 상당했던 강호동 씨 사태는 그가 잠정 은퇴 선언을 하면서 많이 누그러진 상태입니다. 탈세를 한 연예인, 이렇게 무조건적인 비판을 하기 이전에 상황에 대한 객관적인 판단을 해야 한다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인순이 씨의 입장 발표도 역시 기다려봐야겠죠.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